마이진은 공연 준비에 집중하고 있던 중 언니 도현의 전화를 받았습니다. 통화 도중 언니는 그녀를 깜짝 놀라게 하는 소식을 전했습니다. 부모님이 하동에 있는 가족의 소중한 한옥을 철거할 계획이라는 것이었습니다. 이 한옥은 마이진과 언니가 어린 시절을 보낸 장소로 수많은 추억과 따뜻한 기억이 담긴 소중한 공간이었습니다. 언니의 설명에 따르면 현재 그곳에 자주 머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부모님이 철거를 결정했다는 것이었습니다. 이 소식을 들은 마이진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. 그녀에게 한옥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가족의 화합을 상징하는 특별한 장소였습니다. 어린 시절의 추억이 담긴 이 공간이 철거된다는 생각은 마이진에게 너무나 큰 슬픔으로 다가왔습니다. 집이 영원히 사라질 수 있다는 현실을 직면한 마이진은 그곳에서의 추억들이 사라질까 봐 걱정과 슬픔에 잠겼습니다. 통화를 끝낸 직후 마이진은 곧바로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 이 결정을 막기 위해 알아보려 했습니다. 그러나 여러 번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. 답답함을 느낀 마이진은 즉시 집으로 돌아가 부모님을 만나 직접 철거 결정을 바꾸도록 설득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집으로 가는 길 내내 마이진은 왜 부모님이 중요한 결정을 자식들에게 상의하지 않았는지 의문을 품었고 한옥이 철거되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더 큰 슬픔과 실망감을 느꼈습니다. 어렸을 때의 추억과 함께했던 공간이 사라진다는 생각에 가슴이 아팠습니다. 마침내 마이진이 하동의 한옥에 도착했을 때 놀랍게도 집은 그대로 남아있었고 철거될 흔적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녀는 곧바로 부모님을 찾아 상황을 물어보았습니다. 부모님은 웃으며 모든 것이 오해였음을 설명했습니다. 한옥을 철거할 계획은 전혀 없었고 부모님 역시 가족의 소중한 가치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. 부모님이 실제로 계획하고 있던 것은 집 뒤편에 방치된 정원을 새롭게 단장하는 것이었습니다. 정원이 관리되지 않은 채 방치되어 있어 이를 철거하고 새롭게 조성할 계획이었던 것입니다. 부모님은 다양한 꽃과 식물을 심어 정원을 더욱 아름답게 꾸미고 가족이 집을 방문할 때마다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려고 했습니다. 부모님은 이를 통해 가족들이 한옥에서 더욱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. 부모님의 설명을 들은 마이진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한옥이 철거되지 않고 오히려 더 아름답게 보존될 것이라는 사실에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 그녀는 부모님이 전통적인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가족의 추억을 존중하고 있다는 점에 깊이 감사했습니다.